어딜까 어딜까 알아맞혀봐요.
여기가 아닌데?
아닌데?
어. 응?
아닌데? 어, 그렇게 놓고 하는 거다. 맞았어. 우와, 맞았다.
와.
띵동.
이렇게요?
아닌데? 맨 오른쪽에 맞춰야지.
와! 됐다!
어, 맞았어. 띵동댕.
됐다.
와, 또 맞았어. 엄청 잘한다, 로원이. 우와, 또 맞췄어. 띵동댕.
됐다.
맞았어.
됐다.
우와, 띵동댕.
됐다.
우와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마지막.
됐다.
박수!